여러분들은 이런 그림을 세계적인 미술관이나 박물관에서 종종 본 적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역사에 해박하지 않다면 그냥 중세의 흔한 그림 그런 정도로만 여기고 지나가셨겠죠. 그런데 그림의 역할을 이해하고 숨겨져 있는 의미나 스토리를 알게 되면 이 그림이 갑자기 달리 보이게 될 겁니다. 만약 이런 스펙타클한 영화가 한 장의 그림에 담긴 것이라면 그림 감상이 훨씬 재미나서 오랜 시간을 쳐다보고 있는 여러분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마치 우리가 스펙타클한 역사 SF 영화를 감상하는 것 같이 우리가 흥미로운 추리소설을 읽듯이 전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림의 중요한 목적이고 역할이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어렵고 지루한 미술을 쉽고 재미나게 풀어드리는 Let's Art의 대원쌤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런 아무 의미 없이 보이던 중세의 그림에 담긴 재미난 이야기를 소개하고 그것을 통해 앞으로 중세 그림을 재미나게 감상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그림을 보시죠. 이 그림의 기사는 3세기에 지금의 터키에 살았던 로마 군인 세인트 조지입니다. 중세시대의 유명한 전설에 따르면 세인트 조지는 끔찍한 용으로부터 공주와 그녀의 마을을 구출했는데요. 이 영웅담에 대한 가장 잘 알려진 설명은 1260년 중세 베스트셀러인 황금전설이라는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와 성인들의 삶에 관한 이야기는 많은 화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에게 세인트 조지는 용기, 헌신의 상징이었기 때문이죠. 황금전설에 따르면 리비아의 도시 사일런스의 시민들은 매우 사납고 무시무시한 용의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배고픈 괴물에게 양을 먹이면서 위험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려고 했죠. 하지만 동물의 공급이 어려워지기 시작하자 겁에 질린 마을 사람들은 대신 희생할 사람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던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클레오돌린다 공주가 불운한 희생물로 선택되었던 것입니다. 성벽 밖에서 그녀는 용을 기다리며 무릎을 꿇고 공포에 질려 있었는데요. 바로 그때 용감하고 고귀한 기사가 지나가며 공주를 구하겠다고 사람들에게 맹세합니다. 그리고 용을 찾아 단 한 번의 찌르기로 용을 죽였습니다. 그러자 당시 이슬람이었던 시민들은 기독교로 개종했다고 합니다. 선이 악을 이기는 이 인기 있는 이야기는 아이들이 덕 있는 삶을 살도록 영감을 주기 위해 전해졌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세인트 조지는 중세와 르네상스 시대 화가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인공이었던 것도 아시나요? 신화를 좋아하던 일반인은 물론이고 심지어 주요 화가들에게는 단골 주제였던 것이죠.
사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작가들에 의해 다양한 기법과 스타일로 그려졌습니다. 지금 보실 그림에 비하면 다소 사실감이나 생동감이 없는데요. 심지어 어떤 작품은 이렇게 그려지기도 했었습니다. 마치 유치원 남자아이들이 그린 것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보시는 이 작은 세인트 조지 그림은 당대를 대표하는 두 화가, 즉 북유럽의 로지에 반더 바이덴과 라파엘로 산치오가 그린 것인데요. 방금 전에 보신 다른 그림들과는 그 퀄리티가 큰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각 그림은 가까이서 보면 정말 놀라운 세부적 묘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보고 비교할까요? 두 그림 모두 이야기의 가장 극적인 부분, 즉 세인트 조지가 사나운 용에게 창을 던지는 장면이 보입니다. 각 화가가 조지의 빛나는 갑옷에서 반사되는 빛을 어떻게 그렸는지 한번 주목해 보시죠. 그리고 그의 얼굴 표정을 한번 살펴보시죠. 다음에는 그림에 나오는 말을 한번 보세요. 세인트 조지는 두 그림 모두에서 백마를 타고 있습니다. 입을 벌리고 혀를 내미는 동작과 두 발을 들고 포효하는 장면은 당시 현장에 강한 에너지를 더해줍니다. 오히려 같은 주제라도 이 그림을 보시면 말의 포즈는 격렬한 전투 장면으로 보이지는 않는 건데요. 그래서 라파엘과 반더바이덴의 실력이 최고였다는 것을 보여주죠. 두 화가가 모두 바위 동굴 근처에서 이 신화 속 괴물의 무서운 버전을 만들었는데요. 사실 수많은 작품에 등장하는 용은 이 두 작품보다는 실감나지 않는다는 느낌이 듭니다. 반더바이덴과 라파엘은 공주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화가 자신들이 살던 당시의 시대의 최신 패션으로 옷을 입은 것을 보여줍니다. 반더바이덴의 공주는 풍부한 금색과 파란색의 양단과 정교한 머리 장식을 하고 있고, 라파엘의 공주는 얇은 황금빛 후광이 있는 빨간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화가는 자신의 나라와 유사한 풍경을 배경으로 이야기를 설정합니다. 역시 공주의 의상과 비슷한 현상이죠. 자, 여기서 반더바이덴의 그림은 물로 둘러싸인 성벽 도시와 환상적인 산꼭대기에 자리 잡은 성이 지배하는 그런 구불구불한 언덕 너머의 풍경을 보여줍니다. 북부 유럽인 네덜란드의 풍경이었죠. 반면에 라파엘로의 키가 큰 나무와 바위 언덕은 멀리 있는 도시의 탑으로 시선을 유도하는 바로 이탈리아였던 것이죠. 즉, 같은 이야기라도 화가의 지역이나 시대에 따라 전형적인 변화를 감지하실 수 있습니다.
두 그림 사이에서 또 어떤 유사점을 찾을 수 있나요? 그리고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이 화가들은 어떻게 나무 패널에 이렇게 작고 매우 세밀한 그림을 그렸을까요? 반더바이덴과 라파엘은 모두 미술의 역사를 바꾼 발명품인 유화 물감을 능숙하게 사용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화가들은 에그템페라 기법을 사용했는데요. 유색 찰흙과 광물질, 그리고 특정 곤충의 껍질까지 갈아서 만든 그런 색소 분말을 달걀 노른자와 섞어 만들어 사용한 것입니다.
어?
여기서 템페라는 내구성이 강하고 건조가 빠르지만 두꺼워서 다른 색상과 혼합하기가 어려웠습니다. 1400년대 초반 북유럽의 화가들은 천천히 건조되는 린시드유나 호두유와 안료를 혼합하여 만든 유성 물감을 다루는 그런 혁신적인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이런 유화 물감을 사용하면 세인트 조지의 갑옷의 광택과 같은 그런 어려운 효과를 얻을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었죠. 화가들은 빛을 반사하는 그런 불투명하고 투명한 페인트의 얇은 층을 만들 수 있었고, 젖어있는 페인트를 미묘하게 혼합하여 다양한 새로운 색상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실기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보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그림의 중요한 일부인 용의 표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용은 고대부터 현대까지의 이야기에 등장합니다. 때로는 세인트 조지의 이야기처럼 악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중국과 다른 나라에서는 용은 오히려 행운의 상징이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실제 동물과 전설 속의 동물을 묘사한 그림책인 우화집은 중세시대에 인기 있는 참고자료였습니다. 화가들은 상상을 통해 이러한 신화 속 괴물을 창조했는데요. 때때로 그들은 여러 동물의 특징을 결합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상상과 분석을 통해 감상하지 않고 그냥 서양용의 모습으로만 느껴왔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들에서 그들이 이런 모습의 용을 그려내는 데는 우리가 몰랐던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반더바이덴과 라파엘이 용을 그리는데 어떤 종류의 동물이 영감을 주었을까요? 동양의 용이 그렇듯 이 두 작가의 용에서도 다양한 동물들로부터 영감을 얻어 상상 속의 용을 그렸는데요. 여러분도 이 작품을 보면서 여러분만의 상상의 용을 한번 창작해 보시죠. 자, 결정하세요. 우선 이 짐승은 우호적일까요? 위험할까요? 행운의 동물일까요? 아니면 사악할까요? 당신의 동물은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을까요? 예를 든다면 불을 뿜는지 아니면 눈에서 레이저 광선이 발사된다든지 뭐 이런 것 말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동물을 합친 것일까요? 무엇 무엇의 어떤 머리, 무엇 무엇의 몸통, 무엇 무엇의 발톱, 그리고 무엇 무엇의 날개와 꼬리인지 상상해 보시죠.
그리고 그 가능한 아이디어와 조합을 스케치 한번 해보세요. 아이들과도 비슷한 방식으로 재미나게 상상 속의 엄청난 용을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점토, 종이, 페인트 같은 미술 재료와 파이프 클리너, 달걀 상자, 판지, 두루마리와 상자, 종이 같은 일상 속에서 구하기 쉬운 그런 폐품을 조합해서 3차원 액션 피규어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세인트 조지와 용이라는 이런 스토리가 있는 작품들을 어떻게 감상하는지이고요. 그런 스토리 분석을 통해 실제로 여러분 스스로의 스토리가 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결국 반더바이덴이나 라파엘이 실제로 생각을 하고 창작했던 그 과정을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작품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보는 그대로 관찰을 하며 상상해 보세요. 그것은 어디에서 왔을까? 어디에 살고 무엇을 먹을까? 저 여성은 과연 누구일까? 이 작품에서 누가 영웅일까? 그리고 누가 악당일까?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관람을 하신다면 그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좀 더 재미나고 흥미롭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미술 감상과 실기 체험의 방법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번에 더 흥미진진한 미술 이야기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것은 다음 시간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